반갑습니다. 유럽 문화역사 백아홉 번째 이야기는 아편전쟁을 알면 영국이 보인다 입니다. 제국으로서 영국이 전 세계 패권을 잡은 것은 나폴레옹 전쟁 이후 천팔백십오 년부터 천구백십사 년 일 차 세계대전이 발발할 때까지 백 년으로, 이를 흔히 팍스 브리테니카 기간이라 칭합니다. 이것은 영국에 의해 세계 질서와 평화가 유지되었음을 뜻합니다. 천구백이십일 년 당시 영국은 전 세계 약 사분의 일에 해당하는 인구와 육지 면적 약 사분의 일에 해당하는 삼천육백칠십만 평방제곱킬로미터의 영토를 통치하였습니다. 역사학자들은 영국이 지금껏 전 세계 약 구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나라들을 침략하였으며 이십이 개국만 침략을 받지 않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영국은 전쟁을 통해 전 세계를 식민지화하여 자국의 이익을 챙겼습니다. 영국이 저지른 만행들 가운데 쿠르드족의 대학살, 인도 파키스탄의 분쟁, 아프리카 분할, 그리고 아편전쟁 등은 영국이 탐욕스러운 제국이란 사실을 증명하고도 남음이 있습니다. 이중 아편전쟁은 역사상 가장 추악한 전쟁으로 영국의 민낯을 보여주는 사건이라 할 만합니다. 천팔백사십 년과 천팔백오십육 년 두 차례에 걸쳐 일어난 아편전쟁 중 제일 차 아편전쟁은 영국이 무역적자를 만회하기 위해 청나라에 아편을 밀무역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영국은 무역적자를 줄이기 위해 인도에 대량의 양귀비를 재배하여 청나라의 아편을 밀무역하게 된 것입니다. 당시 광저우에 거주한 영국 의사 다우닝은 아편 흡연자는 천이백오십만여 명이었으며 중앙과 지방관리 중 약 이십 내지 삼십 퍼센트 이상이 아편 중독자였다라고 하였습니다. 그러자 당시 청나라 황제 동치제는 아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청렴한 관리 임칙서를 광저우로 파견하였습니다. 그는 동인도 회사를 통해 들여와 판매되고 있는 아편들을 강제로 매입한 후 바다에 폐기 처분하는 등 아편 거래를 강력하게 규제하였습니다. 이로 인해 영국 상인들은 영국 의회의 문제를 상정하였고, 영국 의회는 청나라의 군대를 파병하는 안을 투표에 붙였습니다. 투표 결과는 파병 찬성 이백칠십일 표, 반대 이백육십이 표, 일곱 표 차로 파병이 결정되므로 천팔백사십 년 제일 차 아편 전쟁이 발발하게 된 것입니다.
제일 차 아편전쟁은 천팔백사십이 년 청나라가 항복한 후 난징 조약이 체결되었습니다. 조약 내용은 영국의 홍콩을 할양하며 광저우 등 오 개 항을 개항하며 배상금 천이백만 달러를 지불한다는 등 불평등한 조약이었음에도 청나라는 모두 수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영국은 제일 차 아편전쟁 후 더 많은 아편을 개방하라 요구하였지만 청나라는 침묵하였습니다. 그러던 중 애로호 사건이 발생하였습니다. 애로호 사건이란 천팔백오십육 년 청나라 한 병사가 정박해 있던 애로호 배에 올라가 밀무역한 선원을 체포하게 됩니다. 이때 영국은 청나라 병사가 영국 국기를 끌어내렸다고 주장, 또다시 전쟁을 선포하여 프랑스와 연합으로 천팔백오십칠 년 텐징을 점령하였습니다. 이번에도 영국은 전쟁 배상금 등을 지불하는 내용을 담은 텐징 조약을 체결함으로 속국 신세를 면치 못했습니다. 영국의 총리와 재무장관을 십이 년 동안 네 차례나 역임하고 하원 의원을 지낸 윌리엄 글래드스턴이 천팔백사십 년 사월 십일 아편전쟁 찬반 투표를 앞두고 하원에서 한 연설은 백팔십 년이 지난 지금도 영국과 영국인들에게 큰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나는 아편전쟁만큼 부정한 전쟁, 아편전쟁만큼 영국을 불명예로 빠뜨리게 될 전쟁은 이제껏 보지 못했고 책에서도 읽어본 적이 없으며 이 전쟁으로 영국의 명예는 더럽혀지게 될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백열 번째 이야기는 삼 대 명품을 알면 한국인이 보인다 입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